어삼쉬사 플러스 240제 수학2 적분 181번. 자, 요 문제는 어떻게 풀어? 여기 2x 5제곱 플러스 3이 양변에 똑같이 있으니까 그거 먼저 정리 한번 해보면 마이에서 1까지 2x의 5승 플러스 3. 자, 이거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마이 1까지 똑같은 식이 있고요. 마이너스 4배가 있고 integral 마이에서 1까지 절대값 x 있고 dx 마이너스 4배에 그러면 똑같이 돼 있는 거니까 써볼까요? 그냥 마이에서 마일까지 x dx 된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요거는 지금 마이에서 1까지에서 마이에서 마일까지를 빼는 거니까 마일에서 1까지 2x의 5승 플러스 3에 아, dx 빠졌네요. dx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뒤쪽은요. 마이너스 4 integral. 자, 요 식은 내가 그림 잠깐만 그려봅니다. 이렇게 있고, 자, 하나는 x 가는 거니까, 자, 이렇게 0에서 지금 끊어지는 이런 그래프가 하나 있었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가는 거. 여기 지금 마이너스 2에서부터, 그쵸? 여기 지금 1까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0이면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었다는 거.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이제 문제는 앞쪽은 지금 누구냐면 마이에서 1까지에서 마이에서 마일까지를 빼라 그랬던 거니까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지금 빼고 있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빼서 0 되는 거 괜찮죠? 어차피 마마는 지금 플러스가 될 거니까. 그러면 이거는 사라질 거고 결론은 지금 누구만 남아? 얘하고 얘만 남을 거라고. 되는 거 이해가죠? 아, 그럼 여기는 1 되는 거니까 앞에 4 있어가지고 답은 그냥 마이너스 4 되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앞쪽만 계산하면 되는데 얘는 어차피 홀수차니까 없어질 거고 6-4가 되어서 답은 얼마? 2 되겠습니다. 182번. 자, 미분 가능한 함수 large fx의 도함수가 지금 나와 있고 우리는 large fx 그럼 구해야 되겠네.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c는 안 써도 돼. 0에서 연속이었으니까 c1은 0 될 거고요. 자, 이쪽은 3분의 k x의 세제곱 마이너스 k x의 제곱 c2도 역시 0 됐어야 된다. 그러면 3은 위쪽에 집어넣으니까 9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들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k 마이너스 3 마이너스 k 될 거니까 플러스 3분의 4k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값이 13이다 그랬는데 3분의 4k가 얼마인 거야? k 4인 거니까 따라서 k 값은 얼마였다는 거? 3이었다는 거. 그러면 여기는 3x제곱 마이너스 6x. 자, 문제는 f2 그랬으니까 위식에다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들어가니까 4, 3, 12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12 된 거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마이너스 2였으니까 잠시만 12 마이너스 되는 거 맞죠? 오, 그러면 마이너스 20 답은 몇 번에? 5번에 있더라. 자, 183번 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얼마니? 그렇게 물어봤는데 자, 어차피 얘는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였던 거니까 넘겨서 계산합니다. 2x제곱 마이너스 4x 넘어갈 거고요. 는 0 되는 건데 x가 0이거나 2이거나 2차 함수였죠. 그럼 우리는 넓이 구하는 공식 씁니다. 6분의 2, 2의 세제곱 되는 거 괜찮죠? 2, 2, 2, 2. 그러면 이렇게 약분될 거니까 답은 3분의 8 되어서 P 플러스 Q는 답이 얼마? 11 되겠다. 자, 그 다음 184번 갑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4차 함수 fx에 대해서 4차라는 거 잊지 않고요. Fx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요거 지금 <clears throat> 적분한 게 이거니까 내가 f'(x) 자체가 누구인 거야? 저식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하면서 씁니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 될 거니까 그래프 그리면 이거 0 되는 x 값이 마일하고 0하고 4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4는 이렇게 되겠지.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4,0에서, 그치, 4에서 0 x축과 만나는 이 점 지나가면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되니까 괜찮죠? 아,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뭐 물론 4일 때 조금 이렇게 떠 있어도 상관은 없었다는 거 괜찮죠? 그러면 4 들어가니까 fx를 구했어야 되네. 그치? Fx는 4분의 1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c 그랬는데 그 c 구하라는 얘기네. 어, 맞죠? f0의 최소값 그랬으니까 그럼 4 들어갔을 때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쓰는 거니까 64 없어질 거고요. 마이너스 32 플러스 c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 그 f0 c죠. 그 값은 누구보다 32보다 크거나 같다. 185번 t가 0일 때 a가 2를 출발했어. 그랬을 때 둘 다 동시에 여기를 출발했다는 거죠. 출발 후 속도가 같아지는 그랬으니까 먼저 속도 갖다 풀겠습니다. 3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6은 0이다 나오니까 이 1 맞불, 다시 말해서 t가 얼마인 순간에 2인 순간에 PQ 사이의 거리 그랬으니까 자, 적분합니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t제곱 마이너스 6t. 여기다가 요게 지금 v1 마이너스 v2를 계산해서 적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가 t 자리에 2 들어가서 뭐 하면 돼? 절대값 씌우면 되더라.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t에다가 2 들어갑니다. 절대값 씌우고 그러면 8 마이너스 4, 3, 2, 6 마이너스 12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답이 얼마 되는 거야? 10 되는 거. 자, 그 다음 186번 상수함수가 아닌 다항함수 fx 그랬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거는 x자리에 1 집어넣는 거죠. 0은 f1의 제곱 되는 거니까 f1은 0이다. 먼저 쓸 수 있고요. 미분하면 퐁당퐁당 들어가는 거니까 x 플러스 1의 fx는 자, 미분하면 2fx 곱하기 f'x 된 거 괜찮죠? 자, 넘겨서 정리합니다. fx로 묶을게요. 그러면 2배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이다 쓸 수 있어. Fx가 0이 되면 fx가 상수함수가 돼서 안 되고요. 따라서 f'x가 얼마라는 거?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1이라는 거 쓸 수 있고요. 따라서 우리는 fx 구하고 싶은 거죠. 적분하니까 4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 x. x자리에 1 들어갔을 때 0 나와야 되는 거니까 4분의 3. 그러면 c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 되겠습니다. 문제는 f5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 f5라고 하는 것은 자, 4로 통분하면서 쓸게요. 4분의 25 플러스 10 마이너스 3 가는 거니까 4분의 얼마야? 7 더하면 32가 되어서 약분이 되네요. 답은 8 되겠습니다. 자, 187번 갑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그랬어. 그러면 마이에서 1까지, 마일에서 2까지가 전부 다 0이다 그랬으니까 integral 마이에서 1까지에서 integral 마일에서 2까지를 뺐더니 그 답도 역시 0이다 라고 쓸 수 있으니까 요거는 결국 무슨 뜻입니까? 그치, 이거는 마이에서 마일까지 더하기 마일에서 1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마이너스 1에서 2까지가 0이다 그 말인 거니까 지우고 나면 마이에서 마일까지 하고 1에서 2까지가 서로 같다 그 말인 즉슨 무슨 뜻이야? Y축 대칭이다 그 말인 거지. 그러니까 fx는 내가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x제곱 플러스 c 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적분합니다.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cx를 어디서 어디까지? 마일에서 2까지 적분했더니 0이다 그 말인 거니까 3분의 8 빼기 빼기 1이니까 9 될 거고요. 플러스 c 곱하기 2 빼기 빼기 1이니까 3c는 0이다. 그러면 요거 약분해서 3 나오는 거니까 c 값은 마이너스 1이다. 따라서 문제는 fx가 뭐라고 쓸 수 있다? x제곱 마이너스 1인데 문제는 f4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16 빼기 1. 답은 얼마? 15. 자, 188번 3차함수 fx가 1에서 극소, 2에서 극대를 갖는다 그랬으니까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그려져 있어요? 뭐 이렇게 그려져 있겠죠? 그래서 이 값이 지금 1,1 나온 거고 이 점의 좌표가 2,2 되는 거다. 까지 괜찮죠? 오, 그렇다면 아, 여기가 지금 2분의 3인데요. 자, 그냥 쓰겠습니다. Fx는 자, f'x로 갈게요. 그러면 3a라고 두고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가는 거니까 전개하면 3ax의 제곱 마이너스 9ax 플러스 6a 되겠다. 적분하려고 fx는 자, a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9ax의 제곱 플러스 6ax 플러스 c 갈 건데요. 1,1 먼저 들어가니까 1 들어가면 7a에서 2분의 9a 빼는 거니까 2분의 5a 플러스 c는 1 될 거고요. 2,2 들어가게 되면 어디 12 더하기 8이니까 20 마이너스 18이니까 2a 되는 거 괜찮습니까? 플러스 c는 2 되겠다. 그럼 이렇게 빼니까 2분의 1a는 마이너스 1 따라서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2 될 거고요. 그때 c 값은 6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 물어봤다고? 자, 저식 다시 한번 쓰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되는 거야? t분의 자, 저거 적분하면 large f2t 마이너스 large f0 갈 건데요. 내가 여기다가 2 곱하고 2 곱해서 없애주면 그치? 두 배에 뭘 물어보는 거야? 그치? large f prime 0 되는 거니까 f small f0 되는 거 괜찮나요? 근데 f0이 얼마냐면 6이었죠. c였으니까 이거 6이잖아. 답은 얼마? 12 되겠습니다. 189번. 자, y는 마이너스 2x 4제곱. 식이 지금 3개나 나와 있는데, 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얘에 의해 2등분 됐다 그랬으니까 지금 이 넓이하고 누구하고 이 넓이하고 같다 나와 있는데, 먼저 큰 위식에서 위식이 누구냐면 얘거든요. 거기서 얘를 뺄 거라고. 된 거 괜찮죠? 그러면 integral 0에서 1까지, 자, 위식에서 아래식 빼게 되는 거니까 정리하면서 씁니다. 마이너스 4x 4제곱 플러스 2x 세제곱 플러스 2x 되는 거 괜찮죠? 이거 dx는 자, 두 배에 내가 위식에서 누구를 뺄 거냐면요. 얘를 뺄 거라고. 이거. 위에 거에서 요거 뺄 거라고. 되는 거 괜찮죠? 아, integral 0에서 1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2x 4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저기서 요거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ax가 있고요. 플러스 2x dx 이렇게 쓰겠습니다. 틀리면 안 되는데 자, 이거 0에서 1까지니까 바로 대입하면서 쓸게요. 마이너스 5분의 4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2, 아, 1이구나. <laughs> 큰일 뻔했네. 2 괄호 열고 여기는 마이너스 5분의 2 플러스 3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정리 한번 하니까 요 괄호만 한번 풀어볼게요. 마이너스, 여기는 5분의 3이니까 6 될 거고요. 여기는 자, 6분의 마이너스 a니까 3분의 a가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5분의 4 플러스 2분의 3 뭐 이렇게 쓸까요? 오케이. 자, 자리 좀 바꿉니다. 3분의 a는 넘어오니까 5분의 10 마이너스 15. 아, 2분의 였구나. 쏘리. 마이너스 2분의 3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정리하니까 10분의 20 빼기 15 가니까 5 되는 거. 그렇다면 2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 와우. 따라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2분의 3 된다는 거. 답이 3번에 있었네요. 자, 190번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는 함수 fx가 f3은이 여기 f inverse 나와 있으니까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죠. 계속 증가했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확실하게 알 수 없으니 그냥 증가하는 함수 하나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2일 때 3,2 지금 3,2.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3에서 어디까지? 6까지 그랬으니까 요때 y값은 얼마? f6이다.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문제는 3에서 6까지 fx dx는 여기죠. 그 다음 f3에서 f6까지 f inverse x dx는 여기죠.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결국은 6 곱하기 f6이라고 하는 커다란 직사각형에서 3이 6 뺐더니 그 답이 54이다. 문제가 f6 물어본 거죠. 넘겨서 계산하니까 답은 얼마? 10 되겠습니다. 자, 191번 가요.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문제가 f prime x가 3이다 그랬는데 이 상태에서 나는 먼저 뭘 구할 수 있어? 그치? f-1은 0이다. 위아래 같이 맞춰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미분합니다. f prime x는 저대로 가는 거니까 x 이제 퐁당퐁당이잖아. x-a. 자, 여기다 3 집어넣으면 3 곱하기 1 곱하기 3-a가 18 나오는 거니까 쓱 약분하면 6 될 거고요. 따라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3이라는 거 구할 수 있죠. 그럼 여기는 플러스 3 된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지금 f0이 얼마니 그랬는데 저거 전개해가지고 우리 봐야 되겠네. 그럼 f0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마일에서 0까지 가는 거니까 integral 0에서 마일까지라고 쓰고 저거 전개합니다. T의 세제곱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6t dt 가는 거죠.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럼 마이너스, 자, 요거 적분하면 4분의 1 t의 4제곱 플러스 3분의 1 t의 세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을 0에서 마일까지 가는 거다 그랬으니까 자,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플러스 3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12로 통분하니까 12분의 1 더하기 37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은 2번에 있더라. 자, 192번 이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그랬는데 요거 4x로 묶었더니 x-2, x 플러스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래프 그리면 자, 이렇게 그려져서 마1, 0, 2, 마1, 0, 2가 지금 x절편이 되겠네요. 그럼 이 간격은 1 될 거고요. 이 간격은 2 될 건데 문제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랬으니까 우리 공식 바로 가겠습니다. 자, 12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절대값 4 됐고요. 곱하기 앞에 거의 세제곱 곱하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의 2배 그러니까 5 된 거 괜찮죠? 플러스 자, 그 다음 12분의 또 최고차항의 절대값 뒤에 거의 세제곱 8 곱하기 2 더하기 2 가는 거니까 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쓱 약분하니까 3, 여기도 3. 그렇다면 3분의 5 플러스 30이니까 3분의 37 답은 5번에 있더라.
자, 193번 갑니다. Fx가 이거일 때 요거는 지금 마일에서 1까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A제곱 x제곱 플러스 6ax 플러스 9dx 이렇게 써 있는 거고요. 뒤에 거는 지금 이거는 ax 플러스 3을 적분해라 그 말인데 이거는 어차피 마일에서 1까지 적분하면 0으로 날아갈 거고 마일에서 1까지 3을 적분하면 6이죠. 값은 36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이것은 그치, 얘를 또 날리면서 곱하기 2 할 수 있는 거 괜찮죠? 0에서부터 하고 그러면 자, 요거 그대로 1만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3분의 a의 제곱 플러스 9는 자, 2 넘어가니까 18 되는 거 괜찮죠? 3분의 a제곱은 9 되는 거니까 a제곱은 얼마야? 27 되는 건데 a가 0보다 커. 양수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3루트 3 답이겠습니다. 자, 194번 마이에서 2까지 절대값 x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요. 요거는 지금 끊어지는 점이 마이라고 1에서 끊어지는 거니까 자, 먼저 마이에서 어디까지? 마일까지는 둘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2x dx 될 거고요. 마일에서 1까지 앞에 거는 0, 양수, 뒤에 거는 음수. 그렇다면 2dx 되는 거 괜찮습니까? 1에서 2까지는 둘 다 양수니까 자, 상수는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다. 어차피 이거는 그치, 얘 2배 되는 거 괜찮습니까? 적분해보면 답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2배 얼마야? x제곱을 1에서 2까지 갈 거고요. 이거는 4 될 거고요. 그러면 얼마야? 4 빼기 1이니까 3, 3이 6 더하기 4니까 답은 얼마? 10 되겠습니다. 자, 195번 도함수 나와 있고요. F1이 0이다 그랬는데 이거 fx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그랬어. 그러면 요거 그대로 내려가지고 우리 fx 그릴 수 있으니까 감소하다가 그치? 증가하다가 뭐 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는데 f1이 0이다 그랬으니까 요거 지금 내가 그린 게 fx 그래프고 여기가 x축 되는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랬어. 여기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이면 여기는 당연히 2대1의 길이에 비해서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고요? 3분의 1 되는 거고요. 3분의 1 곱하기 자 12분에 접했을 때는 간격에 4제곱 가는 거니까 3333 가면 이렇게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 4분의 9 되어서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13이다. 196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마일에서 1까지는 x제곱 근데 주기가 2이다 그랬으니까 자 잠깐 볼게요. X제곱인데 이렇게 생겼겠네. 자, 1일 때도 1이고 마일일 때도 1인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때가 지금 1 되는 거 맞죠? 여기도 1, 여기는 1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근데 문제가 1에서 x까지 ft dt를 gx라고 했는데 어차피 0에서 1까지가 계속 반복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렇게 되는 거니까 문제는 지금 뭐야? gk 플러스 6에서 gk를 빼라 그랬으니까 식 그대로 써보면 1에서 k 플러스 6까지 fx dx에서 얼마? 1에서 k까지를 빼라 그 말은 다시 말하면 k에서 k 플러스 6까지 ft dt를 구해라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면 0에서 1까지 다시 말해서 여기는 뭐 어디를 잡아서 계산을 하더라도 여기를 뭐 k라고 하고 여기를 뭐 k 플러스 6 그러니까 거기서 6번 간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잠시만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도 그 값은 얼마랑 똑같아? 마일에서 1까지랑 똑같은 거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게 kk 플러스 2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결론은 뭐야, 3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이, 자, 0에서 1까지가 3분의 1이니까 몇 개 있다? 6개 있다. 그 말하고 같죠? 답은 얼마? 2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97번 갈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한다. 그럼 요거 3개 다 똑같으니까 equal k라고 두면 내가 fx는 뭐라고 쓸 수 있어? x, x, 1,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 그때 y 값은 k다 라고 쓸 수 있죠. 자, 전개 잠깐 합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까지 쓸 수 있죠. 0에서 2까지 적분했을 때 4이다 그랬으니까 그거 가지고 우리 다 구할 수 있겠네요. 4분의 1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kx를 0에서 2까지 적분했더니 그 값이 4였다. 2 들어가니까 여기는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플러스 2k는 4 되는 건데 쓱쓱 사라지니까 k 값은 얼마라는 거? 8이라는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f1이 얼마니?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f1이라고 하는 것은 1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8 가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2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98번 fx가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는데 gx라고 하는 것은 먼저 g-2가 0이다 읽을 수 있고요. g'x 읽을 수 있죠. g'x가 마이너스 fx 이렇게 쓸 수 있네. 아, 그러니까 fx를 뭐에 대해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얘가 지금 누구냐면 마이너스 fx니까 g'x라고 쓸 수 있지. 근데 문제가 gx의 무슨 값 그랬어? 극소값 그랬어. 그럼 언제 극소야? 이게 g'이니까 감소하다 증가하는, 오, 다시 말해서 g'2가 0이고 그때 극소값을 갖는다. 되는 거 괜찮죠? 그럼 우리한테 구하라는 거는 g2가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마이너스 integral 마이에서 2까지. 자, 저 위에 있는 fx는 전개하니까 x 4제곱 16분의 1은 조금 이따 계산하는 걸로. 그러면 마이너스 3x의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마마는 플러스 여기를 내가 16분의 1 밖으로 꺼내버리고요. 여기다 x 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dx 써놓고 나서 봤더니 마이에서 2까지니까 0으로 고치고 여기 2배 하고 여기 세제곱은 날려버리고, 오, 그렇다면 계산이 좀 편해지겠지? 8분의 1. 자, 이거 적분하면 5분의 1 x의 5제곱 플러스 3분의 2 x의 세제곱을 0에서 2까지 그 말인 거죠. 그럼 8분의 1, 자, 5분 곱하기 5분의 얼마야? 32 된 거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8분의 1 곱하기 3분의 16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해서 4, 이렇게 약분해서 2 가는 거니까 15로 통분하면 12 플러스 10 되는 거고 답은 15분의 얼마 되는 겁니까? 22 되는 거 맞습니까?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37 되겠다. 자, 그 다음 199번 갑니다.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나와 있고요. P가 출발한 후 첫 번째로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부터 두 번째로 바뀌는 순간까지, 아, 움직인 거리가 1일 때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네. 그러면 운동 방향은 언제 바뀌어? 자, 이거 6으로 내가 묶을 수 있는데, 그리고 나면 t-1, t-a. 근데 a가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1에서부터 a까지 <laughs> 뭐야, 움직인 거리니까 이 넓이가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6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6 곱하기 a-1의 완전 세제곱이 얼마라는 거야? 1이다. 그 말하고 같으니까 a 값은 얼마? 2였다. 자, 그 다음에 200번 마지막입니다. X, x 플러스 2, x 플러스 1, 아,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이게 뭐야 지금 이 fx는 x equal 2분의 1에 대해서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0보다 작은 쪽은 누구를 살리고 fx를 그대로 0보다 작은 쪽은 살리고 0보다 큰 쪽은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절대값을 씌워라 그 말이니까 오, 간격이 이 간격과 이 간격은 똑같죠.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올려놓으면 똑같습니다. 얘랑. 되는 거 이해가지? 아, 그랬을 때 문제가 뭐래? 마이에서 3까지 적분했을 때 그랬는데 어차피 마이에서 0까지 적분한 거하고 1에서 3까지 적분한 건 넓이가 같기 때문에 상수에 대해서 없어질 거고, 결론적으로 우리는 0에서 1까지 gx dx 해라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아, fx dx 해라 그 말인 거니까 0에서 1까지는 그치, 그냥 이 식 그대로인 거죠. 자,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좋겠어? 빨리 계산하려면 x제곱 마이너스 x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되는 거니까 한꺼번에 저거 전개합니다. X 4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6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5x제곱 나머지 플러스 6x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니까 1, 0에서 1까지니까 바로 갑니다. 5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5 플러스 3 되는 거 괜찮죠? 얼마로? 35로 통분하겠습니다. 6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50 플러스 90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30분의 96에서 얼마를 65를 빼라 그 말인 거죠? 30분의 31 가는 거 맞나요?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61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고기요.